18번 이거는 나머지정리 문제네. 근데 나머지 정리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할 게 사실 딱 세 개가 있거든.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나머지 정리로 만든 식은 항등식이라는 거야. 이게 정말 중요해. 그러니까 자, 얘를 잠깐만 들어볼게. 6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가 있어. 그런데 이거를 내가 두 개의 식으로 한번 나눠볼게. 첫 번째는 x 플러스 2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6x가 되겠지, 먼저. 자, 그럼 6x제곱 플러스 12x, 그 다음에 빼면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9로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 그럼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8이 되니까 그럼 다시 빼면 이거는 13이 되겠네. 그러면 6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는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6x 마이너스 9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13이다. 자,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 다음에 다른 걸로 하나만 더 나눠볼게. 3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그러면 이번에는 2x가 되겠지? 그러면 6x제곱 마이너스 4x 그리고 나서 빼면 7x 마이너스 5가 되고, 그리고 그러면 3분의 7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러면 7x 마이너스 3분의 14가 될 텐데 빼고 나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다. 자, 그래서 요걸 정리하면 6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는 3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2x 플러스 3분의 7로 나눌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3분의 1이 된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 두 개씩을 한 번만 풀어보자. 한 번만 풀어보면, 자, 첫 번째 식 전개를 해보면, 자, 이렇게 6x제곱 그 다음에 12x에 마이너스 9x지. 그러니까 6x제곱에다가 3x가 나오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에 13이니까 마이너스 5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식과 이 식은 굉장히 달라 보이잖아. 그렇지만 사실은 정리만 조금 해주면 완벽히 같은 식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이 보라색 식 좀 풀어서 한번 해볼게. 자, 이것도 일단은 2차항은 6x제곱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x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3x랑 3분의 7이니까 7x 나오지. 그러면 마이너스 4랑 7이니까 결국 3x지. 그래서 6x제곱 플러스 3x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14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까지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5가 되면서 마이너스 5가 되잖아. 그래서 자, 이렇게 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 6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랑 여기 있는 이 식 그리고 이 식은 너무 달라. 다르게 생겼어. 그런데 이걸 풀어보면 결국은 전부 다 똑같다는 거야. 그러면 수식이 완벽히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 모든 식들이, 그러면 여기 x에다가 예를 들어 수학 대입을 했다 쳐. 자, 수학 대입하면 당연히 같을 거야. 0 대입하면 당연히 같을 거야. 뭐 537 대입하면 그래도 같을 거야. 뭐 2048 마이너스 3분의 91i 이런 거 대입하면 뭐 이것도 같을 거야. 그러니까 어떤 값을 대입해도 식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언제나 같을 거야. 그렇다라는 거를 항상 염두하고 푼다라는 게 나머지 정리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 첫 번째. 그래서 나머지 정리는 항상 인수분해랑 같이 등장하거든. 근데 나머지 정리하고 인수분해의 공통점이 뭐냐? 항등식을 만드는 방법이다. 그런데 어떠한 식이 있을 때 이 식을 인수분해하는 방식은 한 가지밖에 없지만 나머지 정리는 무수히 많은 항등식을 창조해낼 수 있는 방법이라서 같은 식을 가지고서 이걸로 나눴다가 저걸로 나눴다가 그러면서 다르게 보이는 식들을 막 만들어내는 거야. 그런 다음에 그걸 가지고 출제자들이 출제를 하는 거거든. 자, 그렇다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우리가 나머지를 언제 멈추는가 라는 거거든. 자, 어떤 px가 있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fx로 나눠봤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x였다 라고 하면, 자, 우리 아까 직접 나누기 해봤지만 예를 들어서 자, px가 5차야. 근데 fx가 2차야. 그러면 qx는 몇 차겠어? Qx는 3차겠지. 근데 그러면 이거 막 빼기 하다가 아, 이제 더 이상 나누기가 안 되겠다 그러면서 나머지다 너는 이렇게 할 때 rx는 언제 나머지로 확정돼? Fx가 2차니까 얘가 만약에 얘가 2차다. 그럼 더 나눌 거 아니야. 그러니까 rx가 1차나 아니면 0, 빵차, 상수가 나와야지. 그러니까 그러면 아, fx의 차수랑 qx의 차수를 더하게 되면 그러면 px의 차수가 나와야 되고 얘가 x제곱이다, 얘가 x세제곱이다. 그러면 얘는 당연히 5차다 이거야. 그 다음에 rx는 나누는 수보다는 차수가 낮아야 되기 때문에 1차 아니면 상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fx보다는 차수가 낮다라는 이 파트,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둬야 돼. 근데 다항식에서는 차수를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게 없어. 차수를 알면 예를 들어서 자, 어떤 다항식 fx가 2차입니다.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설정을 일단 해보고 abc를 찾아보자. 이런 식의 접근이 가능하잖아. 근데 차수도 모른다. 그러면 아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이거 몇 차지? 라는 생각을 자주 해야 돼, 다항식에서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게 문제풀이를 할 때 포인트인데, 보통의 나머지 정리는 같은 식을 아니면 약간의 변형된 식을 이걸로 나눴다 저걸로 나눴다가 해. 그렇지만 이게 항등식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 그러면 어차피 약간의 변형을 맞춰주면 아, 그러면 이 식이나 저 식이나 저 식이나 저 식이나 다 똑같은 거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 그러면 뭐 얘를 얘로 나눴다, 얘를 얘로 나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내가 그냥 임의로 이걸로 얘 한번 나눠볼까? 뭐 이걸로 얘 한번 나눠볼까? 이래가면서 나누기를 해보는 거야, 추가적으로. 그래서 항등식들 사이에서 교차 나누기를 하게 됐을 때 뭔가 새롭게 발견하는 게 상당히 많아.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 나머지 정리는 못 푸는 문제가 거의 없거든. 그래서 이거를 염두에 두면서 18번을 한번 풀어보자. 교차 나누기가 무슨 얘기인지도 보여줄게. 기본식을 일단 적어야 돼. Fx를 x3승 마이너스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는 서로 같다 했어. 자, 몫이 qx라고 하면 나머지도 qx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냐? 아, 얘하고 얘가 항등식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지. 그리고 이거 3차로 나눴는데 이게 나머지가 됐단 말이야. 그러면 qx는 2차 이하다 라고 생각해야 돼. 2차 이하라면 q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형태로 세팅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만약에 2차라면 여기도 2차일 거니까 fx는 5차가 되겠지. 자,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다고. 그리고 x3승 마이너스 1은 인수분해가 가능하잖아. 얘를 이렇게 해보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지. 그런데 여기서 qx로 묶을 수가 있잖아. 하다 보니까 qx로 좀 묶어준다고 치면 그러면 qx에 x3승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1을 하게 되니까 결국은 x3승의 qx가 fx네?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긴 해. 그래서 어떤 식을 활용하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다양하게 좀 일단은 적어 놓을게. 그러면 지금 식이 fx도 있지, x3승 마이너스 1에 qx 플러스 qx도 있지, 그 다음에 x3승 곱하기 qx도 있지, 여기에 인수분해 해놓은 것도 있지. 전부 다 똑같은 식이라는 거야. 다르게 생겼어도 다 똑같은 식이야. 자, 나를 가지고도 나머지 정리 기본식을 적어보면 fx 마이너스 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다 했잖아. 그러면 자, 여기를 q1x라고 좀 적어보자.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교차 나누기를 해볼 수 있게 되는 건데 뭐냐면, 자, fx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으니까 x를 넘겨주면 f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q1x 더하기 x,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봐봐. 교차 나누기가 뭐냐? 지금 나누기를 해본 게 이거가 있지? 그리고 이거가 있어. 근데 얘가 차수가 더 높아. 얘가 차수가 낮고. 근데 교차 나누기는 자, 이거를 얘로 나눠보자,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는 fx를 이걸로 나눴다 라고만 말했잖아. 그런데 이것도 fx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이거를 이걸로 한번 나눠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교차 나누기야. 근데 이거는 지금 차수가 드러나는 차수가 좀 낮아. 근데 이걸 3차로 나누면 나누기 잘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는 거는 좀 의미가 없는데 반대로 자, 여기 위쪽에 있는 식, 이 위쪽에 있는 식 이거나 이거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눠본다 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의미가 생긴다는 거야. 자, 밑에 식을 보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면 fx를, 그러면 나머지가 x다 라는 말이지. 근데 fx가 얘도 fx란 말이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이 식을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자, 이 식을 나누면 앞에 파트, 이 파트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 바로 나눠 떨어져. 그러면 나머지가 만약에 나온다면 이 앞에서는 나머지가 안 나와. 그리고 뒤에서만 나와. 그러면 qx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는 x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 자, 35가 있었어. 근데 35는 23 더하기 12로 나눠볼 수 있잖아. 근데 우리가 이거를 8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알아보고 싶다는 거야. 근데 35를 8로 나누면 그냥 나머지는 3인데 이렇게 할 수 있지. 근데 자, 23을 8로 나누면 그러면 여기서 8 두 번 빼면 7이 남지. 11을 8 한 번 빼면 4가 남지. 그러면 자, 이걸 모았을 때 11이 되는데 여기서 8을 또 빼면 3이 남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머지를 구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냥 어떤 수가 있는데 이 수를 막 더하기로 쪼개 놓으면 각각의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더해가지고 최종 나머지를 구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fx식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라는 거는 이 식 전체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x일 텐데 앞에 파트에서 나머지가 안 나오니까 뒤에 파트에서 나머지가 나오는 게 결국 최종 나머지랑 같을 거고 그 나머지가 x일 거다. 자, 이거지. 그러면 qx는 지금 2차로 예상되고 있잖아. 그러면 2차식을 자, 예를 들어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눈다면 몫이 뭐가 나오겠어? 이거는 무조건 a지. 그러면 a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빼고 나면 나머지가 x가 된다. 지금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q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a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x다. 이 말이니까 qx를 우리가 아까 2차식으로 예측이 되니까 a, b, c 세 개의 문자를 사용해서 설정을 했었잖아. 근데 하나의 문자로 이렇게 끝내버릴 수 있다고. 그래서 얘를 적용하면 그냥 문제가 간단하게 끝나. 자, 끝내볼게. 자, 이제 qx를 지금 우리가 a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플러스 x로 지금 설정을 한 상태잖아. 그러면 저 위의 식 fx는 x3승 qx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구하라는 게 f1 값이야. f1 값이니까 그러면 f1 값은 결국 q1 값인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a만 나오면 끝나는 거야. 근데 f2가 72라며. 자, f2가 72다 했어. 근데 우리 여기서 fx는 x3승의 qx 곱한 거다 정리한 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8q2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q2가 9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 그러면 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a 곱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7이고 여기에다가 2니까 결국은 7a 플러스 2가 되고 그럼 a가 1인 거잖아. 그러니까 a 1이었네. 그래서 결정이 되고 나면 그러면 q1은 그냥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네. 그러면 이게 4가 되면서 1번이 답이 되겠다.